안녕. 요 파트는 뭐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부분이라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운 체계를 알았으면 그 체계에 맞춰서 우리는 올바른 발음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탐구에 있는 이 현상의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죠. 우선 네가 제일 좋아, 네가 제일 예뻐, 네가 제일 좋아, 네가 세상에서 제일 소중해. 아주 예쁜 말들이 지금 비표준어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용준형 씨가 알만한 분이 작사한 요 네가 제일 좋아 제목도 틀렸네요. 자, 이렇게 틀리게 왜 용준형 씨가 이호양 씨가 못 배운 사람들이 아닌데 왜 제목에 그리고 노래 곳곳에 비표준어를 써놨을까? 자, 이 비표준어는요, 바르게 고치면 너희는 비표준어, 얘네들을 바르게 고치면 네입니다. 맞죠? 네가 올바른 표현입니다. 네라고 쓰고 읽을 때에도 네라고, 단모음은 단모음이 발음되니까 네라고 발음하는 것이 올바른 발음입니다. 발음. 그런데 도대체 왜 네라고 하지 않고 비표준어인 니를 썼을까? 간단하죠. 사람들이 네와 네의 발음을 매우 혼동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네가 제일 좋아를 쓰고 싶지만 네와 에 발음이 헷갈리는 게 네가 있죠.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라고 돼버릴까봐 요 두 개가 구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내 대신에 그냥 사람들이 얘 말고 니를 쓰는 거예요. you를 뜻하는. 하지만 얘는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 그러면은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그냥 간단하게 사람들이 네와 네를 정확하게 발음하지 못하기 때문에 구별이 잘 되는 니로 한다. 됐죠? 자, 밑에 읽어보겠습니다. 표준발음법 선생님 지난 강의에서 얘기했습니다. 표준발음법에서는요, 단모음 10개는 모두 구별하여서 본인의 발음대로 단모음대로 발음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학습지에서 그 분홍색, 빨간색 형광펜으로 해가지고 얘네들은 허용 조항이 있어 라고 했던 거 기억납니까?
그렇죠. 외와 위는 단모음인데요. 단모음으로 발음하는 게 너무 어려워서 이중모음으로 발음하는 것을 허용합니다. 단모음으로 발음하는 거는 원칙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좀 전에서 봤듯이 내와 내를 잘 구별 못하기 때문에 구분하기 쉽게 우리는 니로 말하고 표현하는 현상까지 생겼지만 우리는 얘네는 서로 분명히 다른 음운입니다. 분명 다른 음운이므로 높낮이 차이로 왜 우리 맨 첫 시간에 했죠. 에와 에는 반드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뭘로 구분할 수 있죠? 혀의 높낮이로 구분을 꼭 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밑에 탐구 활동은요. 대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발음을 잘못하기 때문인데요. 여기서는 이분이, 여기서는 이분이 발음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을 잘못하고 있냐면요. 쌀을 살이라고 발음을 했죠. 씻을 시라고 발음을 했습니다. 이 할머니는 기본적으로 시옷과 쌍시옷 발음을 구별하지 못하는 분이시고요. 요 나는요, 큰 틀을 짜보겠다 하는데 큰 털을 짜보겠다라고 하죠. 뭐와 뭐를 구분하지 못하냐면요, 으와 어를 잘 구별하지 못하는 분이십니다. 왜냐면요, 지금 요 두 분은 어느 지역의 사람일 가능성이 높냐면 경상도 지역의 화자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경상도 화자는요, 모음 발음이 다 안 돼요. 단모음 체계표에서 총 10개가 있는데요. 경상도 사람은 8개밖에 발음하지 않아요. 아주 경제적인 사람들이죠. 그래서요, 어와 으를 구별하지 못하니까 하나 줄어들고 뭐 이런 식인데, 방언에 따라서 음운 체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요, 그렇게 자기 편한 대로 발음을 해서는 안 되고 이런 말이 나옵니다. 조음 위치를 정확하게 하거나 혀의 높낮이를 구분하면 정확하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우리 방언 화자들이지만 으와 어가 발음이 안 되지만 저희 어머니도 으와 어를 발음 잘 못하시거든요. 근데 엄마한테 엄마 큰 틀이 아니고 큰 틀이야 해봐. 큰 털이 아니고 큰 틀이야 해봐. 할 수 있어요. 틀을 할 수 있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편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큰 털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엄마 입술을 더 평평하게 해. 혀를 앞쪽으로 빼. 엄마 입을 더 벌려. 아빠 입을 좀 닫아. 이런 식으로 입을 좀 닫아. 입을 좀 닫아. 이런 식으로 하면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음 위치를 정확하게 해서 발음, 정확한 표준어를 발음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됐죠? 근데 뭐 방언, 우리 사투리 쓰는 사람만 발음을 잘못하나요? 서울에 사는 사람들도 표준어 화자들도 발음을 잘못하기도 하죠. 그 사람들도 음운 체계를 반드시 잘 살펴서 이를 바탕으로 본인의 발음도 잘 하시고 방언, 왜 저 사람들이 저렇게 발음할 수밖에 없는가도 한번 이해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 뭐 이런 이야기죠. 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요 밑에 한 문단은요. 요거를 위해서 존재하는 문단이죠. 뭐냐? 표준발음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표준발음법은요. 음운의 체계와 그것의 변화의 기준을 두어 혼란을 막고 원활한 의사소통을 이끌어내기 위한 것으로서 우리는요, 표준 발음법에 맞는 바른 소리를 내려고 노력해서 정확하고 편리한 언어 생활을 해야 한다. 됐습니까? 표준 발음법이 있고 표준 발음법에 맞추어서 알맞은 발음을 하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굳이 뭐 외우거나 할 그런 내용들은 아니어가지고요. 수고했습니다. 학습 활동에서 보도록 하죠. 바이.